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하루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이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감격으로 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인생을 살아드릴 수 있는 그러한 힘과 능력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기 원합니다. 귀와 눈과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요한복음 오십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한 절 말씀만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함께 읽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네, 오늘 요한복음 오십 번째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잠깐 말씀 나눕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새벽 시간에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면서 들려드렸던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 감옥 그 교도관으로 오랫동안 사역하셨던 교도소장이셨던 박효진 장로님의 간증 가운데 나오는 말입니다. 이분이 이제 교도소 안에서도 많은 그러한 일들을 하셨지만 또 한국 교회 안에 이곳저곳에 이제 부름을 받아서 간증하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은퇴하시고 그 예전에 이제 일들을 유튜브로 만드셔서 이렇게 올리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분이 아주 잊을 수 없는 한 번의 그 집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다시는 아주 상상하기도 싫은 그러한 일이 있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교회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어, 부흥회를 이제 인도하게 되는데 간증 집회를 하는데 간증을 시작하고 조금 있었는데 갑자기 교인들 그 회중석에서 어떤 여자가 막 소리를 지르는데 딱 들어보니까 이건 사람의 소리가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사탄이 지금 장난을 치는 그러한 소리인데 완전히 분위기를 그냥 지금 은혜롭게 말씀 듣고 있다가 갑자기 난장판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여자가 회중석에서 막 앞으로 나오려고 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제지하는 것입니다. 어, 진정하시라고, 집사님 왜 이러시냐고 막 이러는데 어떤 장로님이 이 여자분을 딱 붙잡았더니 그 여자가 하는 말이 아무개 장로, 네가 그러고도 장로냐? 어? 네가 바람핀 거 내가 다 안다. 너 누구누구랑 어? 뭐 이러면서 그 사람 죄를 얘기하는데 갑자기 장로님이 얼굴이 하얘져가지고 더 이상 제지하지 못하고 그냥 밖으로 도망을 가더랍니다. 옆에서 또 딴 사람이 어? 어떤 여자분이 왜 이러세요? 그러면서 어? 붙잡는데 네가 시어머니한테 그렇게 하고도 네가 집사냐? 이러면서 얘기를 하니까 이 여자분도 꼼짝을 못하고 더 이상 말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밖으로 나, 앞으로 나왔는데 담임 목사님하고 또 앞에는 이제 자기가 강, 이, 간증을 하고 있었으니까 이 여인을 이거 붙잡아야 되는데 갑자기 자기가 지은 죄가 생각이 나더라는 겁니다. 큰일 났다 이거. 나도 옛날에 지은 죄가 많은데 이 여자가 다 말하면 나는 이제 여기서 간증도 못하겠네.
그러고 있는데 정말 아니나 다를까 이 여자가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박장로님이 갑자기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는 것입니다. 아, 나의 죄는 예수님이 이미 다 용서하셨지. 그래가지고 그 여인에게 어, 이 악한 더러운 귀신아, 이 여인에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명령하면서 예수님이 용서했는데 네가 뭔데 내 죄를 들추느냐. 예수가 보혈로 우리 죄를 씻어주셨다. 그리고서 축사를 했더니 이 여인이 그냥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어, 귀신이 떠나갔던 그런 어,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장로님이 얼마나 놀랐는지 자기가 다시는 이런 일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그런 이야기를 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남들이 알면 어, 놀랄만한 그러한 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다 묶여서 사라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은요, 구원 사역의 완전한 성취입니다. 그리고 언약 백성을 위한 완전한 대속의 은혜입니다. 십자가는 죄와 사망에 대한 승리의 상징입니다. 십자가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그래서 자부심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에서도 십자가의 능력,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라고 분명히 선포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공생의 마지막 그 순간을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 그냥 달려서 고통 가운데 죽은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린 그것도 예수님이 성경대로 응하게 하는 그러한 마지막 사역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했습니다. 신명기서에 분명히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다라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죄는 우리로 하여금 저주 아래 있게 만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그 범죄함이 우리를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 있는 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나무에 달려 죽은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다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그 저주 아래에 있는 자의 최고의 그 저주의 모습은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입니다. 나무에 달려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흘려주신 그 피로, 그곳에서 죽으신 그 죽음으로 우리가 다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저주로 인해서 죽었는데 주님이 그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예수에게 붙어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에서 살아나는 그러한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이 아무리 우리의 죄를 추궁해도 우리를 절망에 빠뜨릴 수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그곳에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죄를 대속해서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죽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죽었지만 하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빈 무덤을 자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가상 칠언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라고 말합니다. 다 이루었다. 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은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몇 가지 그 뜻을 보면 한 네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사역을 끝마쳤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끝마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는 해결되고 종결되었습니다. 그래서 다 이루었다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승리인 것이죠. 둘째는 값을 지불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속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속전을 주고 우리를 속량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를 대가를 지불하고 자유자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팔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여러분, 우리에게는 마귀 사탄이 더 이상 너는 이러이러한 죄가 있어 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그 죄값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조건을 충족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조금이라도 부족하게 지불하면요, 율법은 우리를 향해서 사망을 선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율법의 요구를 넉넉히 이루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충족시켰던 것입니다. 네 번째는 목적을 성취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에는 이렇게 네 가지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그 목적, 성육신하셔서 우리 죄인들의 그 죄를 위해서 고난받고 죽으셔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목적을 예수님은 완전히 이루셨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십자가 복음의 승리를 우리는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은혜를 누릴 뿐 아니라 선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세 가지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 싸움에서 물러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 년도 월드컵 경기를 지금도, 지금도 기억하고 그때의 축구 스타들이 요즘도 연예인 프로그램에 나오는 것을 봅니다. 우리들 인생에 이천이 년 월드컵 경기를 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큰 그러한 혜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현장에서 보았건 아니면, 어, 티비로 보았건 그 경기를 본 사람은요, 정말, 어, 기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재방송을 보면서 우리는 기쁘게 소파에서 다리 뻗고 크게 그렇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 년도에는 손에 땀을 쥐고 봤는데 이제는 다리 쭉 뻗고 승리한 경기들, 사 강까지 올라간 경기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승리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패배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승리의 그러한 인생으로 이기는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시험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바울이 말, 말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그 승리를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붙들고 나아가며 죄악 세상에 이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둘째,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을 의지하고 교회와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은 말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말합니다. 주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신 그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나아가는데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만드신 것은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십자가 지시고 떠나면서 이 땅에 남겨둔 제자들을 통해서 남겨놓은 기관이 있다면 그것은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가 유일한 소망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교회와 함께 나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두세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시게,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특별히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교회를 사랑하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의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세 번째, 경건의 연습을 힘써야 합니다. 십자가의 승리가 헛되게 하지 않으려면 예수를 믿는 우리, 이미 거룩하게 된 우리, 그러한 사람들이 십자가 복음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동안은 늘 우리는 죄악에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예, 경기에서 이기는, 이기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느라. 세상에 그 월계관, 세상에 금메달을 얻기 위해서도 절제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얻으려고 하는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절제해야 되는 것이죠. 승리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승리를 누리는 방법이 바로 경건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의 연습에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우리 줌 모임 가운데 이야기했지만 갈라디아서를 보면서 우리가 신앙의 자유함을 누립니다. 그런데 이 자유함을 잘못 오해하면 방종이 됩니다. 우리는 가장 자유하지만 가장 자유한 그 자유를 인식하고 나서는 어떠한 자가 되어야 되느냐? 가장 규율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율법에 의한 규율이 아니라 자유에 의한 내 스스로의 그 규율, 경건에 이르는 거룩한 연습, 그래서 거룩한 습관이 생기도록 우리가 도전해야 됩니다. 이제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기도할 텐데요. 우리가 기도하는 그 과정 가운데 우리의 거룩이 훈련되는 것입니다. 의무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요. 그 관계의 상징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호흡일 뿐 아니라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만들어가는 하나님이 주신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의 대화는요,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정말 할 수 있다면 더 많이, 더 자주, 더 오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두 축이 있다면 단순합니다. 하나는 말씀이요, 하나는 기도입니다. 말씀 읽고 기도하는 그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그 칭찬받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도 그의 인생에 늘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두 시간 이상 기도하지 않으면 나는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 없다. 여러분, 마틴이 우리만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역시도 그의 인생 가운데 늘 두 시간 이상씩 기도하는 그러한 습관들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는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자기에게 기도의 시간을 내서 그렇게 거룩한 경건의 훈련을 하고 승, 이기는 싸움을 해나가며 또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기를 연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특별히 설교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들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